와,
정말 정말 예쁘죠.
제이슨 레이크.
잭슨.
아, 잭슨 레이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금여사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티톤의 자연을 만끽하는 날입니다. 여기도 로키 산맥의 줄기라고 하거든요. 여기에는 많은 campground가 있는데요. 그 많은 곳 중에서 저희는 콜터베이 캠핑장에 텐트를 쳤어요. 물론 미리 예약을 했죠. 그런데 이 콜터베이가 좋았던 이유는 이곳에 빨래방도 있고 마켓도 있고 주유소도 있어서 좋았어요. 내셔널 팍 산속에 들어오면 보통 빨래방이나 주유소는 잘 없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에 재미있는 설문조사가 있네요. 캠핑장이나 하이킹하는 트레일에서 곰을 봤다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편안하다, 아무렇지도 않다, 무섭다. 어, 이 사람은 지금 아무렇지도 않다에 한 표를 주는 것 같은데 곰을 보면 아무렇지도 않을까요? 무서울 것 같은데. 여기 다닐 때 챙겨야 하는 물품 중에 베어 스프레이가 있어요. 그만큼 곰이 많이 나타난다는 뜻이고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저희는 많은 사람들 틈에 끼어 다녔기 때문에 필요를 못 느껴서 준비를 안 했는데요. 굳이 사지 않아도 대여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 야생동물 저거 뭐지? 쟤네들은? 사슴은 아니고. 아, 너무 귀엽다. 엘크인가? 지나가는 길에 숲속에서 엘크를 만났어요. 미국에 살면서 캠핑할 때 곰을 본 적은 있어요. 먼 발치에서. 그런데 엘크는 처음 보네요. 이 제스, 잭슨홀 미팅이 열린다는 그 잭슨홀 랏지의 로비 이 층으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view가, 와, 화면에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저 보이는 view가 저기 보이는 저 바위가, 음, 저게 그랜드 티톤. 긴 운전에 피로도 풀고 여유도 가지면서 호수 구경을 하다가 저희는 잭슨홀 미팅이 열린다는 잭슨 레이크 랏지에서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한여름이라 그런지 빙산의 꼭대기에 눈이 그렇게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품격 있는 레스토랑의 야외 테이블과 정원처럼 펼쳐져 있는 드넓은 푸르른 초원과 그 바로 옆에 높이 솟은 빙산 봉우리들을 배경으로 하고 앉아서 먹는 아침 식사는 마치 이 대자연으로부터 내가 대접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참 행복한 아침 식사였어요.
이 잭슨 레이크 랏지는요, 석유로 부자가 되었다는 록펠러의 아들이 지어서 국가에 헌납한 거라고 합니다. 좀 흥미로운 스토리가 있는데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사이의 이야기인데요. 록펠러 주니어는 이곳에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왔다가 모텔과 도로공사 등 기타 상업시설들이 무분별하게 개발되고 있는 것을 봤고, 그걸 본 록펠러가 이 아름다운 자연이 훼손되는 것을 우려해서 본인의 사비로 이 일대의 땅 수천 헥타르를 비밀리에 사들인 뒤에 미국 정부에 헌납을 하면서 국립공원에 편입이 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빙산의 전망이 보이는 고급진 숙소를 지었는데 그게 바로 이 잭슨 레이크 랏지라는 거죠. 지금은 이 건물이 국립사적지로 지정되었대요. 이 지구상의 최고 갑부가 그렇게 돈 많은 사람이 자연을 그렇게까지 생각했다는 스토리에 살짝 감동. 하늘에 구름이 끼어가지고 날씨가 좀 안 좋기는 하는데 내 눈에 이거를 직접 담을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하네요.
버거가 나왔네. 역시 실망시키지, 실망시키지 않는 버거들. 그 정도 되니까.
아니, 그랜드 티톤이라는 푯말이 있는 데서 보이는 제일 높은 봉우리가 이거라니까.
아니, 저거라니까. 저거야, 저거. 저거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거야, 저거야. 저게 메인이야. 저거.
메인?
저게 메인. 저게 그랜드 티톤.
아, 저거구나. 아, 맞아, 맞아.
저거하고 이거는 높이가 한 사천.
근데 들어올 때보다 이렇게 나갈 때가 더 멋지다.
강.
날이 흐려가지고. 와, 이게, 이게 호수라는 거지? 이게 제니 레이크인가?
잭슨, 잭슨 호수.
잭슨 레이크, 잭슨 호수?
같이 연결된 잭슨 레이크 댐. 지금 우리가 잭슨 레이크.
아, 이거는 댐이다. 잭슨 레이크는요, 댐을 만들어서 막아놓은 인공호수라고 합니다.
저 산 저게 만, 만 칠천육백 피트인가?
그러니까 저 봉우리 높이가 몇이라고? 사천오백?
만 칠천 피트, 만 칠천육칠백 피트예요.
해발?
해발. 그러니까 미터로 한 사천오백 미터가 넘더라고. 그러면 저게 저 높이가 땅에서도 쫙 올라가는데, 저 산이 이제 예를 들어 백, 백두산이 이천칠백 미터니까 사천오백 미터면 백두산보다도 거의 뭐 더블은 안 되겠지만 거의 두 배까지 올라간다고 그게.
백두산의 두 배?
그러면 굉장히 높은 거라고. 그리고 저 위에 지금 눈이 일 년 내내 안 녹아.
눈이 안 녹았잖아.
아, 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그레, 글래시어 내셔널 파크에서 이제 거기는 이제 그 미국에서 유일한 빙하라 그랬나?
빙하가 있는. 그렇지. 저것도 사실은 glacier라고, 빙하라고 사실. 저 위에는 아무것도 살 수 없어.
그래도 중간쯤까지는 푸릇푸릇하네.
그러니까 그 이후부터는 아무
저기 등산하는 사람들은 없겠지?
없지. 거기
어제 들어올 때 소나기가 마구 내려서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밤사이 비도 오지 않았고 저희가 머무르는 동안에도 큰 비는 안 왔지만 날씨가 변화무쌍한 곳이고 해발고도가 높은 곳이어서 한여름에도 춥기 때문에 따뜻한 옷이 필요합니다.
올라가야
해발고도가 여기가 사천이백 미터래요. 우리나라 백두산의 해발고도는 이천칠백사십 미터라고 하니까 백두산보다 훨씬 더 높은 곳이죠. 와, 여기 너무, 와, 여기 너무 가까이 보인다. 와, 어우, 되게 압도적이야. 어머,
압도적이야.
너무 가까이 보이니까 이상해. 아, 멋있다.
우리가 지금 이 길 자체가 이천백이십오 미터네. 현재 우리가, 우리 고도가.
이 길 자체 고도가, 아,
어, 현재 고도가 지금 이천백이십육, 여기 봐봐. 이천백이십육, 이천백이십칠. 우리가 고도, 그러니까 저 산은 여기서부터 한 이천오백 미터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는 한 사천오백 되지만 우리가 보기엔 그렇게 안 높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이천 미터 위에 있는 거야.
이미, 어, 어, 어.
이천 미터 하면은 뭐 아니지, 한라산이 천구백 미터니까 천구백사십 정도 되니까 음, 굉장히 높은 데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그 한라산 중턱, 아니, 한라산보다 더 높잖아. 제닐레이크에 와가지고 주차를 하고 트레킹 준비를 하, 해갖고 내렸어요. 여기서 배 한번 타보려고요. 일 인당 왕복 이십 불인데 배 타고 이 호수를 쭉 돌아보나 봅니다. 제니레이크에서 편도로 배를 타고 이제 하이킹해서 걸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와보려고.
반대편으로 오는 거죠. 호수가 크진 않은데 이게 산 바로 밑에 있다 보니까 트레일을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반 바퀴 보트 타고 왔으니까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빙하가 녹아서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게 제니호로 가는 거잖아.
이거 만지면 엄청 무서운 시. 오. 이곳에는 하이킹 코스도 많고 사진 찍을 만한 viewpoint도 많은데 저희는 간단하게 배를 타고 제니레이크를 가로질러서 호수 반대편으로 건너간 다음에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서 돌아오는 코스만 가볍게 걸었습니다. 산책하는 정도의 난이도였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물이 참 맑아요. 그쵸? 그랜드 티톤 내셔널 파크는요, 바로 옆에 있는 옐로스톤에 비해서 규모는 비록 작지만 품위와 격조는 절대로 뒤지지 않는 정말 멋진 곳이에요. 내 생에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곳 단 한 곳을 뽑으라고 하면 저는 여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지난번 영상에서 구독을 많이 해주셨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